어느 여름날 셋방농사 두 번째 영상. 오늘은 토마토 유인줄을 걸기 위해 줄감개 설치 후 세로줄과 가로줄을 걸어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 농부의 새끼는 오늘도 아빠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영상도 찍고, 사춘기 중이 딸내미는 사춘기보다 한참 더 강한 농부 아내의 갱년기와의 한판 승부 후 패배한 후 이 더운 날 끌려나와 같이 작업 중입니다. 아빠도 아내의 갱년기에는 바로 꼬리를 내린단다. 한번 시전해주고 서로를 위로하며 열심히 작업 중. 각설하고 뿌리 내리며 고생 중인 엊그제 심은 토마토들 잘 자라라, 잘 자라라 연신 속으로 외쳐준다. 잠시 하늘 한번 쳐다보고 숨 한번 크게 쉬어주고 오늘도 하늘 참 맑다. 다시 가로줄 거는 작업. 잠시 작업하는 모습 감상 중. 토마토들 잘 자라라, 잘 자라라. 보시는 분들도 한 번씩만 외쳐주세요. 잘 자라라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 한 주 한 주 유인줄 걸고 이 땅의 원래 주인일지도 모르지만 적군이 되어버린 충, 과, 균을 물리쳐야 하는 슬픈 영상이 나올지도. 귀농의 시작은 무병원, 무제초, 무비료, 무농약, 자연농업을 시작으로 귀농이 결심되었지만 여러 번의 소득 없는 몇 년살이 농사들이 비닐 깔고 농약과 비료를 주는 농업으로 바뀌었습니다. 자연농업 농부가 이렇게 바뀌게 되어버린 슬픈 이야기는 차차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자자자. 구독, 좋아요 누르실 준비하시고 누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